게 9시 뉴스에 나왔었는데요. 이 영화로 이렇게 상영이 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놀라웠고, 엄마가 아버지 월급 탈 때 인감 가지고 월급 타러 갔는데 가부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타는 월급이 얼마 안 돼서 맨날 찢어지게 <laughs> 살던 그런 기억도 나고, 그 당시에 지금 감독님이 말씀하셨던 내용이나 이 영화에 나왔던 부분들 상당 부분들을 저희가 귀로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걸 많이 듣고 살았는데 상당히 사는 게 열악하고 그 사택 보여주셨잖아요.
네.
그 사택에 살았었고 밤에 잘 때 그 위 머리맡에다가 물에다 대접에다 물을 떠놓고 자면 아침에 일어나면 물이 얼을 정도로 굉장히 열악한 상황이고 아주 여러 가구의 공동 화장실 한 개 정도 있는 그런 곳에 살았었는데 그 당시에 한동안 뭔지는 모르겠지만 저희가 집 밖 출입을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됐고 그 이후에 밤에 주무시다가 검은 집차에 잡혀 가셨다는 분들 얘기 많이 듣고 또 삼청교육대 가셨다는 분들 얘기도 상당히 많이 들었었는데 이 정도로 이렇게 심각한 걸 그때는 제가 모르고 또 그 안에 살고 있다 보니까 오늘 이렇게 경계인의 입장에서 영화를 보게 되면서 새로운 어떤 느낌을 받게 됐고요. 어쩌면은 광주가 나의 과거가 됐었구나, 됐었을 수도 있겠구나, 이 생각에 좀 현기증이 올 정도이고요.
네, 그랬을 수도 있죠. 음.
아까 감독님께서 많은 비애감을 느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그 와중에 그분들이 왜 그럴까 그런 생각들 하실까 이랬는데 거기에 사시던 분들은 저희 아버지도 41년생이고 92년에 진폐증으로 돌아가셨는데요. 대부분들이 단순하게 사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고향을 떠나서 오시거나 또는 지식인들인데 연좌제에 연결돼 있어서 공무원이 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오셨던 분들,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셨어요. 저희 오빠 친구도 서울대 나왔지만 공무원을 할 수가 없었거든요. 연좌제 때문에. 그래서 그 이방인들이 모여 사는 동네다 보니까 서로 간의 연결고리가 조금 약합니다. 그리고 서로가 헤어지면은 어디